연우, 인천 앞바다에 오신 소감이 어떻습니까?
짠내나요?
짠내나요.
가봅시다. 자, 방송해야지. 연우튜브입니다 해야지.
현미?
연우튜브입니다 해야지, 연우야.
현미?
왜 그래?
야, 나 부끄러워. 야, 방송 어떻게 할 거야?
자, 지금부터 인천 앞바다를 보여드릴 거예요.
저기 등대.
와.
저기 보이는 거는 등대랍니다. 연우가 설명을 해줘야지.
응.
엄마, 나 이거 처음 보는 거야.
아빠를 저 큰 배에 태워서 저 먼 나라로 보낼 겁니다.
<laughs> 연우야, 절로 가야 된다고, 등대 보려면.
등대 구경하고 와.
가자. 연우, 등대가 뭔지 알아?
나도 알아. 바다를 밝혀주는 거야.
연우야, 여기 등대 앞에 사진을 찍어. 연호랑
그래, 연우 저기 등대 앞에서 찍어.
연호가 아니고 연오랑 등대.
아니, 등대 가서 찍어야지 왜 여기서 찍으라.
아, 이게 더 잘 나오겠는데?
우와, 물개다.
물개 있잖아, 연우야, 물개.
물개 꼬리 뿌개졌어.
사람들이 그렇겠지.
최근에 그랬구만.
그러니까. 최근에 그렇구만.
진짜 바닷가처럼.
연우, 여기, 여보, 여기 벽 봐봐, 벽.
여기 진짜 바닷가처럼 물감으로 그린 거.
어. 어. 아, 물감으로 그린 겁니까? 이거는 뭐죠? 돌고래인가요?
바닷가랑 오징어랑
어. 응.
이것도 동물이래, 해초도.
해초도 뭐라고?
해초도 동물이래.
와, 동물이래요?
응.
어, 여기 한번 앉아보세요. 이 문어예요, 문어. 어, 문어군요. 갑시다. 연우야, 니모도 있다, 니모 여기.
여기는 니모에서 나오는 물고기랑 상어가 안 나오네요.
준석이 니모 좋아하는데.
상어가 안 나와요.
어?
상어 어디 갔죠?